이 점을 별표라고 했었을 때 우리가 어떻게 할 수 있냐? 야, 이 대 삼은 별표 대 삼. 뭐 사실은 바로 된 분도 있겠지만, 아, 이 극소값의 x좌표는 이구나 라는 것도 파악할 수 있다는. 반갑습니다. 수학 강사 박현수입니다. 오늘부터 한동안은 제가 문제를 풀 때 지금 개념보다는 문제 속에서 어떤 식으로 풀면 문제가 조금 더 깔끔하게 풀리고 조금 더 쉽게 풀리는지에 대한 그런 스킬들에 관한 설명 드리도록 할 거고요. 오늘 배울 거는 기본적으로 우리가 이차함수에서 이런 걸 배웠던 적이 있지 않나요? 이차함수에서 예를 들어서 이렇게 돼 있대. 야, 영과 이 사이일 때 최소값을 구할 때 이때 꼭지점의 x좌표를 구하라고 하면 우리가 보통 이렇게 썼을 거예요. 알겠지만 대칭성을 이용해서 대칭성을 이용해서 너랑 너랑의 중간에 있는 점이 이 x좌표가 될 거야. 그래서 영 더하기 이를 해서 이로 나누게 되면 일이지. 이 일이 뭐예요? 이 대칭 꼭지점의 x좌표가 돼요. y좌표는 당장은 모르겠죠? 아마도 이걸 이차 함수에서 했었을 거예요. 그러면 이 생각을 그대로 삼 차 함수에서는 어떻게 접근을 할 건지에 대한 설명을 할 텐데, 혹시 이것도 모르시는 아이들을 위해서, 어, 위해서 제가 한 번 더 복습을 하고요. 어어. 자, 여기에서 한 번 더 복습을 하고요. 삼 차 함수로 넘어가도록 할게요. 자, 그러면 만약에 이렇게 돼 있대. 그때 이 꼭지점의 x좌표가 뭔지를 한번 찾아보자라는 거지. 대칭성을 이용해서 너랑 너랑을 더해서 이로 나누게 되면 얼마예요? 삼이지. 아, 이 대칭성을 이용해서 꼭지점의 x좌표는 삼이라는 걸 알 수 있게 돼요. y좌표는 뭐 구해봐야겠죠? 이런 거에 관한 설명인 건데, 자, 그러면 이제 삼 차 함수에서도 우리가 이런 거를 파악할 수가 있어. 이 점과 이 점을 알았을 때 너의 x좌표랑 뭐 예를 들어서 마이너스 이라고 할게요. 이 각각 극대 극소라고 부르죠. 지금 기본 개념이 아니다 보니까 기본 개념은 안다라는 하에 설명을 할게요. 개념은 마스터하고 하고 보시는 게 도움이 될 거예요. 극대 극소 지점의 x좌표 얘네들을 쉽게 구할 수 있는 방법이 있다라는 거지. 보통 어떻게 했었어? 보통 우리가 이렇게 구했지. 얘가 에프엑스일 때 이 극대값의 x좌표, 극소값의 x좌표를 구할 때는 미분해서 영 되게 하는 이 x값을 찾았을 때 그게 이놈아의 하나는 극대고 하나는 극소값의 x좌표였지 않았었니? 그게 기본적인 건데 내가 하고 싶은 건 그게 아니고 이제 조금의 이제 대칭성을 이용해서 뭔가를 풀어보고 싶은 건데, 결론부터 말하면 이 그림을 여러분들은 필기해 놓고 잘 기억하셔야 돼요. 마치 사인 그래프 그리도록 하겠지만, 자, 잘 보세요. 이 그림을 조금 잘 기억하세요. 사인 그래프랑 비슷하게 생겼지만 사인 그래프랑 다른 게 여기, 여기가 아니고 여기, 여기 이쪽 부분이신 거고요. B가 이렇게. 지금 본격적인 솔직히 이유 같은 건 존재하는데 지금은 그냥 설명만 할게요. 자, 길이가 같다라고 가정했었을 때 여러분들이 기억해야 되는 건 이거예요. 일 대 루트 삼 대 이. 이 비율을 잘 기억해 주세요. 그럼 무슨 말이냐고 하면 무슨 말이냐고 하면 이걸 가지고 이제 쓰임새를 설명할게요. 이유나 증명 같은 경우에는 나중에 시간 될 때 제가 다시 한번 해주도록 할 거예요. 복습. 이차 함수일 때 이 점의 x좌표는 뭐라고? 너랑 너랑의 중간점, 즉 뿅뿅 일. 일이 됐었지? 괜찮아요? 그럼 삼 차 함수도 이제 비슷하게 한번 보자라는 거지. 만약에 이렇게 돼 있을 때, 이렇게 돼 있대. 괜춘? 그때 이 점의 x값이 뭐냐라는 걸 이제 알아보고 싶다라는 건데, 이렇게 대답하시면 안 돼요. 어, 이차 함수의 약간 비슷한 모양이네요. 꼭 극소값의 x좌표는 너랑 너랑 더해서 이로 나누게 된 이분의 일 아닌가요? 이거는 아니에요. 삼 차 함수는 어떤 비율을 만족하냐고 하면 이 비율을 만족하게 되고요. 지금 이 부분은 그림상으로 봤었을 때 이 정도만 보세요. 자, 이걸 x좌표라고 한번 해볼게요.
자, 지금 이 지점이 영인 거고요. 이 지점이 일인 거예요. 그리고 우리가 구하고 싶은 이 꼭지점의 x좌표는 이 지점인 거고요. 그치? 그러면 어떻게 되냐고 하면 어 그러면 비율이 일 대 루트 삼이네요? 일 대 루트 삼이네요? 괜춘? 아, 그러면 그러면 우리가 얘를 이렇게 구할 수 있다는 거지. 영 대 영 대 일은 일 대 아니, 아니, 제, 죄송, 죄송, 죄송합니다. 다시 할게요. 이 길이 대 이 길이는, 즉 이 길이는 지금 몰라요? 별표 대 별표 대 일은 일 대 루트 삼. 이렇게. 그러면 계산을 해주게 되면 일은 루트 삼 별표가 돼서 별표는 얼마예요? 루트 삼분의 일. 아, 이 별표라는 좌표는 루트 삼분의 일이었구나 라는 거를 파악해 줄 수가 있는 거예요. 조금 어렵죠? 조금 어렵기 때문에, 그리고 완전 생소하기 때문에 제가 조금 더 연습을 시켜줄게요. 이거를 하면 나중에 꽤 도움이 되거든요. 그래서 한 번만 더 보세요. 만약에 만약에 이렇게 돼 있대. 이게 나중에 어떻게 좋냐고 하면 여러분들이 고난도 문제를 풀 때 나중에 이런 걸 보게 돼요. 막 여기가 삼 에이래. 그때 이 지점의 x좌표가 뭐냐라고 물어봤었을 때 문자로 돼 있으면 이게 풀기가 생각보다 까다롭거든요. 그때 우리가 해야 되는 건 뭐다? 일 대 루트 삼. 일 대 루트 삼은 이 점의 x좌표를 별이라고 할게요. 별표 대 삼 에이. 괜춘? 그러면 이제 비례식 계산해주면 별표는 이렇게. 아, 그러면 이 꼭지점의 x좌표는 루트 삼분의 삼 에이구나 라는 거를 알 수 있게 돼요. 괜춘? 이게 당연히 새로운 거를 배우는 거니까 처음에는 익숙하지 않더라도 이게 나중에 시간이 지나게 되면 꽤나 도움이 돼요. 오케이? 이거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고요. 조금 더 응용형으로 가볼게요. 지금 여기까지나 이해했다? 그러면 여기까지도 따라오시고요. 총 세 단계로 나눌게요. 이제 얘를 일이라고 하고 삼이라고 하고 이 꼭지점의 좌표를 별표라고 할게요. 하지만 나는 기억하고 있어. 일 대 루트 삼이라는 거를. 일 대 루트 삼은 이거 잘 보셔야 돼요. 이 길이는 별표 빼기 일이지. 그래서 이렇게 적으셔야 돼요.
결국 이 길이 대 이 길이의 비가 일 대 루트 삼이니까 이 길이는 별 빼기 일. 기억나세요? 야, 삼이고 일에 이 길이는 얼마야? 일이지. 왜 일이야? 삼 빼기 이니까. 그것처럼 별표 빼기 일 대 루트 삼 빼기 일. 오케이? 이제 계산만 하시면 돼요. 음, 넘어가면 으차차차. 음, 별표는 이렇게 되게 되죠? 이 값은 괜찮아요? 여기까지 캐칭할 수 있으면 좋고요. 자, 여기까지 됐으면 삼 단계로 한번 가볼까요? 자, 삼 단계로 가볼까요? 이거는 어떻게 할까? 야, 얘 뭔지는 모르겠지만 아까 이쪽이 아니고 X축에 이렇게 하나는 접하고 하나는 어떤 값을 가진데 그때 이 값은 얼마일까? 또는 이 값이 주어졌을 때 이 값은 얼마일까? 이런 것들도 알 수 있거든요. 오케이? 그러면 여기에서 그림을 만약에 너희들이 이 그림을 기억하고 있다면 어디를 기억하냐고 하면 여기를 기억하세요. 지금 이 그림은 지금 이렇게 되어 있는 상황이거든요. 보시면 알겠지만 그림을 쭉 이어보면 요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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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되어 있는 상황이야. 그러면 이 점과 이 점의 관계를 보세요. 자, 여기랑 이 세 개 관계 보세요. 하나, 둘, 이 대 삼은 이만큼 대 이만큼. 괜찮아요? 그러면 이 점을 별표라고 했었을 때 우리가 어떻게 할 수 있냐? 야, 이 대 삼은 별표 대 삼. 뭐 사실은 바로 된 분도 있겠지만, 아, 이 극소값의 x좌표는 이구나 라는 것도 파악할 수 있다라는 거지. 그래서 지금 얘네들을 처음 익히는 거는 힘든 거 알아요. 근데 익히면 정말 도움이 많이 되실 거예요. 나중에 이 모든 것들이 다 가능해요.
지금 숫자는 솔직히 뭘 하든 상관없는데 문자가 나왔을 때가 문제거든요. 이렇게 돼 있대. 그때 이 극소값의 x좌표가 뭐냐라는 거지. 똑같이 이 대 삼은 별표 대 삼 에이 하면 얘는 아마도 이 에이가 나올 거예요. 괜찮? 그래서 익혀두신다면 여러분들이 문제 풀 때 시간을 훅 단축시킬 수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. 자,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앞으로 한동안은 이런 문제 풀 때 팁들 조금 올리도록 할게요. 잘 부탁드리겠습니다.